형 밖에 비는데물 어떡하지 물 떨어졌는데 물 사러 나갔다 해야 되나? 냉장고에 정수기 들어놨으니까 그거 사고 꺼내 먹어 이제 물안 달아봐도 돼 뚜카 안녕하십니까 에디터 뚝입니다 자 오늘은 자취생들 혹은 자취를 하고 있는 직장인들을 위한 리빙 제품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브리타의 마렐라 풀이라는 제품인데요. 간이 정수기 혹은 집에서 간편하게 쓸수 있는 정수 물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의 상세 명칭은 마렐라 간이 정수기라고 하는데요. 어, 유튜브를 통해서 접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 역시 다다라는 채널을 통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물값을 절약할 수 있는 신박한 아이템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원룸에 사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오피스텔에 사시는 분이더라도 정수기가 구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일반적으로는 생수를 사먹거나 보리차를 끓여먹는 등 물을 섭취하는 데 있어서 조금 번거로워지는 게 사실입니다. 요즘에는 뭐 인터넷 배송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물을 인터넷에서 시켜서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배송이 되지 않다거나 급할 경우에는 물을 꼭 사러 근처 마트나 편의점을 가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물을 당장에 끓여 먹는다고 해서 바로 그 물을 음영을 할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브리타의 마렐라 쿨이란이 제품은 그런 귀찮은 면들을 한 번에 해결 가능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물통 자체에 필터를 포함하고 있어서 석회질 형성을 막아준다든지 납, 구리 등 중금속, 염소와 그밖의 물맛에 영향을 줄수 있는 물질들을 걸러준다고 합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필터를 뜯어서 꽂아주고 물을 넣어서 정수된 물을 마셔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필터 자체의 사용 기간은 약 4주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한번 필터를 사용을 했을 시약 150l의 물을 정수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2l짜리 물을 2병 정도 먹는 편이었습니다. 어, 총 4l 정도를 먹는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이걸 150l로 환산을 해서 시간별로 계산을 해 봤을 때 약 7개월가량의 물을 확보할 수 있다는 계산이 되는데요. 물론, 필터 자체의 사용기간인 4주가 존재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정도의, 어, 양의 물을 마실 수 있거나 그 기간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필터 자체의 사용 기간인 사주를 어떻게 체크를 해야 되냐, 뭐 직접 달력에 표시라도 해야 되는 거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필터 자체의 사용 기간 사주를 체크하는 방법이 이물통에 자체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품의 상단에 위치한 뚜껑에 전원을 켜주면 교체 시기를 나타내주기 때문에 교체 시기 역시 편히 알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런 기능들, 그러니까 필터가 존재한다고 해서 물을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것이냐. 아무래도 그동안 정수기라든지 기존의 생수를 드시던 분에게는 이런 필터 하나에만 의존해야 된다는 사실이 조금 꺼림칙할 수도 있는데요. 저도 제품을 사놓고 처음에 물을 정수한 후에 살짝, 어, 위험한 감이 있지 않을까, 약간 좀 무서운 느낌이 들어서 물을 먹기 위해서 상당한 용기가 조금 필요했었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먹어본 결과, 뭐 그냥 수도 물에서 나는 냄새도 나지 않았고, 정말 일반 생수를 먹듯이 전혀 뭐 비리거나 뭐 다른 이상한 뭐 첨가제의 맛이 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마음 놓고 물을 먹을 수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보다 더 과학적인 결과를 얻어 보기 위해서. 시중에서 흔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잔류염소 측정 시약을 통해서 어, 걸러진 물을 한번 측정을 해 보았습니다 일반 수돗물과 마릴라쿨을 통해서 정수한 물입니다 이두 물을 비교를 했을 때 일반 수돗물에서는 약간의 색 변화 노란색 변화를 통해서 잔류염소가 남아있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반면에 마릴라쿨을 통해서 정수한 제품은 잔류 염소가 많이 남아 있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어, 일반 수돗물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 한번 보이시나요? 어, 일주일간 물을 마셔본 소감 자체는 뭐 일단 물맛 자체는 괜찮았고요. 배탈이라든지, 뭐, 배변 활동, 이런 부분에, 뭐, 특정한 문제가 생긴다거나, 뭐, 그러진 않았습니다. 뭐, 한달 이상의 간격을 두고 먹어보면 또 다를 수도 있겠지만, 뭐, 리뷰라든지, 인터넷에서 다양한 사용 후기를 통해서, 뭐 생각보다 오래 이 마렐라 쿨을 이용하신 분들도 별 문제 없이, 무리 없이, 응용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긴 했습니다. 여러모로 자잘한 곳에서 나갈 수 있는 돈의 출혈을 막아줄 수 있다는 점과 뭐 물값을 아낄 수 있다는 거겠죠. 어 그리고 어 물을 조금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마릴라 쿨 제품 자체가 가지고 있는 단점 자체는 아직까지는 해결해야 될 부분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이 물통의 용량은 약 2.4L로 측정이 되어 있는데요. 2.4리터 외양을 100% 활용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필터가 부착된 깔때기 안에 통에 물을 가득 담아도 일정량 이상이 정수가 되면 더 이상 정수가 되지 않습니다. 뭐 압력차 때문에 그러리란 생각이 들기는 한데 정수가 되지 않은 물이 통 안에 그대로 고여있고 일정량을 비우기 전까지는 정수가 되지 않습니다. 약간 마시는 입장에선 불안할 수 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정수가 되지 않은 일정량의 물이 계속해서 고여 있고 이 부분을 물을 따라 줄 때마다 혹시나 뭐 물이 섞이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조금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깔때기 안에 필터를 꼭 끼워 넣어줘야 되는데요 생각보다 꽉 끼워 넣어도 밑에 잔여 공간이 조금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수가 되더라도 혹은 정수가 되지 않은 물들이 계속해서 이 필터와 이 깔때기 안 바닥 사이에 고여 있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사용하다 보면 잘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물을 이 물통을 잘 세척을 하지 않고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 쉽게 놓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고인 물이 언제? 썩을지 그리고 이 물을 언제 비워 줄지도 모르는 문제이기 때문에 건강상에 큰 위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수시로 확인을 해 보시 고 세척을 통해서 사용을 하시기를 권장하는 부분입니다. 자 브리타의 마렐라 쿨 제품 어떠 셨습니까 어, 한 동안 굉장히 유튜브에서도 많이 인기를 끌었고 실제로 물값이 조금 부담스럽다, 정수기를 들을 뭐 예산이라든지 뭐 그런 게안 되시는 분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제품인 것 같은데요. 어, 개인적으로 어, 아직까지 모르셨던 분들 혹은 물값이라든지 자잘한 곳에 돈 출혈 때문에 조금 골머리를 썩고 계셨던 직장인이나 자취생 분들께 아주 꿀템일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역시 이 제품을 통해서 뭐 번거롭게 물을 계속해서 사러 나갈 걱정없이 뭐 쉽게 쉽게 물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았는데요 어 정기적으로 필터 교체를 해야 된다는 점이 또 다른 가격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평소 물을 자주 마신다든지 뭐 커피라든지 여타 음료를 자주 만들어서 드시는 분들께도 좋은 대안이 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뚝테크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뚝빠!